칠백삼십사 번째 시입니다. 꼴 사납게 보이냐? 한동안 빠지는 머리 숨기느라 애먹었다. 한쪽만 기형으로 길러 다른 쪽으로 빗어넘겼다. 바람이라도 불라치면 늘 조마조마 아슬아슬했다. 그때보다 두 배나 나이 먹은 지금 벌써 꽤 됐지만 동서남북 반대머리답게 아주 짧게 치고 다닌다. 이젠 꼴 사납게 보여도 괜찮다. 머리가 빠지기 시작한 건 삼십 대 초반. 유전 탓도 있었겠지만 내 생에 가장 힘들게 일했던 시절이라 스트레스 탓도 컸었지 싶다. 그때 멕시코 현지 공장에서 일했어요. 삼십 대 대머리는 좀 그렇다는 기분으로 머리를 길러 덮느라고 스트레스 더 받았다. 지금은 나이도 있는지라 암치도 않다면 조금은 거짓말인가. 환갑되기 몇 년 전 엘리베이터에 동승했던 모녀. 아주 어린 딸이 엄마에게 물었다. 엄마, 이 아저씨 대머리야? 그때 엄마가 얼마나 당황해 하던지. 나는 그냥 모른 척하고 저 엘리베이터 천장 쳐다보고 있어. 화를 못 내겠더라고. 왜냐면 애가 어디선가 대머리에 대해 배운 게 틀림없었다. 그러니까 마침 확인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온 거 아닙니까? 한동안 빠지는 머리 숨기느라 애먹었다. 한쪽만 기형으로 길러 다른 쪽으로 빗어넘겼다. 바람이라도 불라치면 늘 조마조마 아슬아슬했다. 그때보다 두 배나 나이 먹은 지금 벌써 꽤 됐지만 동서남북 반대머리답게 아주 짧게 치고 다닌다. 이젠 꼴 사납게 보여도 괜찮다.